자, N 라운지고요. 인제 스피디움 N 라운지입니다. 뭐 인제에서 이렇게 N 시승차 뭐 시승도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pit 안에 이렇게 라운지를 만들어 놨어요. 뭐 시뮬레이터도 있고, 이렇게 N 라운지로 꾸며놨습니다. 배기 팁이라든가 뭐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, 디스크 로터, 휠이라든가 뭐 브레이크 시스템, 카본 parts, 시프트에다가 뭐 steering wheel, 벨트 이렇게 딱 전시해놨고요. 그리고 이쪽에 뭐 리프트, 이쪽은 다 로지텍. 시뮬이고 이쪽은 휴게 라운지고요. 굿즈도 판매하고요.